안녕하세요. 모웰컴 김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웰의 선혜쌤입니다.
아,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에 이벤트를 했었는데 제가 사실 기대를 하지를 않았는데 그래도 13분이나 응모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메일로 다 받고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 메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 외에 또 이제 타업체도 이용해 주시는데 또 유튜브를 봐주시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민감한 얘기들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사연으로 채택되지는 않았지만 응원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이벤트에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 제가 보답의 의미로 커피 쿠폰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썰밍아웃입니다. 오늘의 첫 사연, 유땡땡 고객님의 사연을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근 1년차 가발러입니다. 가발 재미있는 에피소드 사연을 받는다고 해서 한번 사연 보내봅니다. 때는 2021년 6월경이었습니다. 가발을 주문하고 제작하는 기간 동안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설레지, 그지?
아, 그럼요. 고객님들 언제 나오나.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첫 가발을 최대한 티 안 나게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한 달 동안 머리를 자르지 않고 버티고 버텨 첫 피팅을 받으러 갔습니다.
이게 정말 나라고?
가발을 쓴 제 모습을 본 저는 정말 신세계에 눈을 떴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거울만 보며 풍성한 머리를 즐기며 <laughs> 주말을 보내고 드디어 월요일 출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면접을 볼 때보다 200배는 떨리는 마음으로 출근 중에도 거울을 보며 아, 티 나나? 누가 알아보려나? 걱정 반 기대 반을 품고 수십 번씩 거울에 비치는 나의 슈퍼 울트라 머리숱을 가진 존잘머리를 <laughs> 보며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오잉? 걱정했던 것과 달리 정말로 사람들이 가발을 알아보지 못하더군요. 사람들의 반응은 대충 이랬습니다.
머리 이쁘겠네. 젊어 보인다. 유대희 머리 살아있네.
동료들의 반응에 저는 대성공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신나는 마음을 안고 업무회의에 들어갔습니다.
다들 좋은 아침입니다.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그랬듯 회의 시작 전 안부를 묻고 화기애애하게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무님께서 제게 기습 질문을 하셨습니다. 오, 유대리 머리 이쁘겠네. 주말에 청담동 샵 갔다 왔나? <laughs> 아, 진작에 좀 그렇게 하고 다니지 그랬어. 저 곧 장가 가겠어. <laughs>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한 저는 멋쩍게 웃어 보이며 자연스럽게 넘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김 팀장님께서
그러니까요. 유대리 이미지가 확 떨어져 저는 가발 쓰고 온 줄 알았습니다. <laughs>
라고 말을 하는 거였습니다.
개스키 점점점. 그렇게 회의 시간은 어느새 제 머리에 대한 이야기 시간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아니, 사람 머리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풍성해질 수 있나? 가발이 분명하네.
아니, 스타일링을 달리해서 이미지가 달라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순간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쿵쿵쿵쿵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이건 가발이야, 확실해. 류대리 이거 가발 맞지? 그치?
눈치 없는 개스키. 아니, 김 팀장님이 꼭 집어서 저에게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쏟아지는 질문 공세에 당황해서 가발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가발이 아니다라는 결론으로 제 머리에 대한 토론이 일단락되었고, 제자리로 돌아와 업무를 시작하려는 그때 회사 메신저로 쪽지가 한 통 날라왔습니다. 업무상으로는 마주치는 일도 없고 인사만 나누던 사이인 박 과장님께서 개인 쪽지를 남기신 거예요. 다행히 쪽지 내용은 별거 없었습니다.
류대리님, 오늘 점심 약속 없으면 같이 할까요?
네네, 좋습니다. 그렇게 박 과장님과의 점심 약속을 잡고 시간은 흘러 같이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 교류도 없던 박 과장님께서 갑자기 점심을 먹자고 하셨는지 너무나 궁금했지만 먼저 말씀하시겠지 생각하며 궁금증을 참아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점심을 먹는 내내 이어지는 건 사소한 이야기일 뿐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저희는 점심을 다 먹고 아아매를 들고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저를 불러낸 것인지 궁금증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을 그때 드드드드드드드드
류대리는 크립시?
너무나 아무렇지 않은 질문에 저도 그만 링고정식입니다 라고 말해버렸습니다. 순간 제 입으로 가밍아웃을 했다는 사실에 놀라 어떻게 티가 나나요? 라고 여쭤봤습니다. 박 과장님은 그런 제 모습을 보고 매우 사랑스럽다는 미소를 지으시고는
류대리, 우리는 동지입니다.
동지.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한 번도 가발이라고 생각, 아니 의심조차도 못했던 박 과장님이 7년차 가발러 선배님이셨던 것입니다.
아,
동지끼리는 알아본다고 하던가요? 박 과장님은 제 머리를 보자마자 한 번에 우리가 동지임을 알아보셨다는 겁니다. 남들은 몰라도 같은 가발러끼리는 보여요.
왜요?
<laughs> 류대리도 이제 안 보이던 가발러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아니, 네.
은근히 많아, 가발러들. <laughs> 그렇게 저는 저희 친형도 모르는 가발 착용 사실을 본의 아니게 회사 과장님에게 처음으로 가밍아웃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과장님과 저는 급속도로 친해져서 지금은 퇴근하고 같이 소주 한 잔도 하며 가발 토크도 하며 급할 때는 서로 테이프도 빌려주는 진정한 동지가 되었습니다.
아, 아우.
사연 허락해주신 박 과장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에피소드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박 과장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 과장님께도 선물을 좀 드려야 되겠다.
박사님이 테이프를 선물로 <laughs> 드려야 되나요? 테이프를 드리겠습니다.
테이프 5종 세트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연들 썰밍아웃을 저희가 하나의 코너로 채택해서 계속 좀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사연 유땡땡 고객님의 의도치 않은 가밍아웃 이야기 한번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이상 모웰컴 안녕. 다음 사연 기다려주세요.